안녕하세요. 조남철 세무사입니다. 이번 세법 개정안에 조세 탈루 방지를 위한 규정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그 중에서 영리법인 유증 시 상속세 납세 의무자 확대에 대한 규정입니다. 바로 현행 규정 중에서 며느리법인, 사위법인에 대한 과세가 확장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는 며느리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법인에게 상속인, 피상속인의 재산을 유증할 경우 법인세만 납부하고 상속세는 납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년 세법이 개정된다고 하게 되면 며느리 법인에 유증을 한다 하더라도 법인세뿐만 아니라 상속세까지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방법이 사실은 많이 알려진 방법은 아니다 보니까 일부 세무 컨설팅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에서 얘기를 했던 내용인데요. 이게 세법 개정안에 상정이 됨으로써 이 부분이 수면 위에 떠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 부분 자체가 내년 상속분부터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팔월부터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해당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남에 이백억짜리 빌딩이 있다고 하게 되면 이 빌딩에 대해서 기본 재산이 뭐 강남에 아파트가 한 채 더 있었다고 하게 되면 빌딩 이백억만으로도 세금을 오십 퍼센트인 백억 가까이를 납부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며느리 법인을 통해서 유증을 하게 되면은 이백억에 이십 퍼센트, 법인세 사십억만 납부하고 육십억의 세금이 감소하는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현행 규정이 그렇습니다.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실질 과세다, 포괄주의다 라는 부분으로 과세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을 통해서 명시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과세를 하겠다고 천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며느리 법인 유증을 하는 경우에 절세를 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 이제는 바뀔 것 같습니다. 그 기간도 빠르면 내년 초부터 시행이 될 수 있다고 하니 기존에 검토를 하셨거나 생각을 하셨던 부분들이 있다고 하게 되면 기존에 공증받았던 부분, 그리고 향후에 공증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에 대해서 전면 재검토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과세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상속의 순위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상속인의 일 순위가 바로 직계 비속과 배우자, 이 순위가 직계 존속과 배우자, 삼 순위가 형제 자매, 사 순위가 사촌인의 방계 혈족이기 때문에 이 범위 내에 며느리, 사위는 들어와지 않았기 때문에 상속인들에 대한 세금을 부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개정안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절세를 하고 있었던 물건들, 그 다음에 상속인들이 있었는데 내년 이 규정이 확정적으로 통과가 된다고 하게 되면 사용을 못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세법 개정안 상세본 구십오 페이지를 살펴보게 되면 현행 제도는 영리법인이 유증을 받은 경우 법인세 납세 의무만 있고 상속세 납세 의무는 없다라고 되어 있고요. 다만 영리법인의 주주, 상속인, 직계 비속은 유증재산의 지분 상당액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상속세 납세 의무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개정의 취지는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의 배우자, 며느리 또는 사위를 주주로 하는 영리법인의 유증을 하는 경우 상속세를 회피할 수 있는데 이를 방지하고자 함입니다. 며느리나 사위를 주주로 하는 법인을 통한 상속세를 회피하는 사례가 다소 증가하는 추세이다 보니 이러한 방지 규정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결국 상속세 납세 의무자의 유증받는 영리법인의 주주의 범위에 상속인과 그 직계 비속 그리고 그 배우자를 추가함으로써 며느리 법인, 사위 법인에 대한 과세를 전격적으로 막겠다라는 국세청의 강한 의지를 반영한 개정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도 작년, 재작년 이러한 건들을 몇 건 처리를 했는데요. 결국 며느리 사위에 대한 어떤 신뢰가 있고 혹시라도 이혼 시에 재산 조정이 어떻게 될지, 재산 분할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이슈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변호사님 그리고 전문 세무사를 통해서 해당 부분을 검토하고 실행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폭의 절세를 할 수 있는 절세 내용도 이제 막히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개정세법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